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닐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또 이제 강림이 뒤에 엄청난 친구들이 있죠. 뭐 우사첩이든 뭐 도안이든 지하국대적이든. 근데 <laughs> 제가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어제 5시간을 투자를 해가지고 지하국 대적도 잡고 도안이랑 맞아요, 진명이도 잡았어요. 진명이도 잡고 그 다음에 구미호도 떡으로 먹었습니다. 한번 이번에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이번 영상에도 그냥 포획만 해볼게요. 진명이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똥파리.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자, 똥파리 패스 해주시고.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누구지? 아, 망보아 패스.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제발. 아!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아! 뭐야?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 헌막이니? 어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하... 누구야, 빨리 나와. 오! 없는 거 나왔다. A랭크 개꿀. 헷.
<clears throat> 자, 어, 자, 물부적을 사용을 해서 마구 할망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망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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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망씨. 할아버지는 어디다 두고? 제가 그렇죠? <clears throat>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마고 할망이 이제 또 하리 엄마의 엄마죠. 결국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뭐 할머니, 할머니. 아, 무명기 장난? 내 가족을 내놔. 내가 너 불쌍해서 안 잡아준다. 절대 네가 쓰레기라서 잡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 광고를 많이 봐야 해. 된장. 아, 제발. 제발 S랭크 하나만 더라. 뭐 진명이든 도안이든 지하국 대적이든 걔네 셋은 레벨업을 해야 돼. 응? 구미호, 아 그래, 구미호도 나와도 되겠다. 응. 구미호도 나와도 괜찮을 것 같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응? 아, 호문크루스. 힘을 내도록. 힘을 내도록. 의가 없네. 야, 객기는, 아, 객기래. 각기 좀 나와라. 각기도 A랭크인데. 응? 레벨을 쓰니? <gasps> 우사차 제거를 부탁하노라.
첫 번째 체벌은 너희들이다.
뭐래? 그래서 불부족으로 때리다가 10초 남았을 때 물부족으로 바꿔서 그대로 극과 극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광고를. 하...
아, 제발. 우사첩이 나왔다는 거는 오늘 저 뭐 잘 잡힌다는 얘기겠죠. 저번에도 C랭크 겁나 많이 나왔는데 오늘 한번 우사첩을 우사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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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사첩! 놓치는 줄 알았잖아. 금방진 인간들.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 금방진 인간들. 또 인간한테 지금 봉인당했는데 건방진 인간들? 어? 시랭크 냄새가? 어허, 어허. 아, 골묘기 장난. 아, 하나가 더 남았구나. 아, 제발. 여자 귀신? 뭐, 망부야? 아, 이더라. 패수. 근데 S랭크 하나만 나오면 어디가 좀 덧나니? 어? 아, 진짜 S랭크 하나만 나와라, 제발. 아, 뭐, 지하국 대적도 나와도 괜찮긴 괜찮은데. 아, 제발. 왜 A랭크 나왔잖아. 응? 뭐냐. 내 예상 각기라. 아, 객기구나, 걔는. 아, 왜 이렇게 이름이 헷갈리지? 누구더냐, 약간, 어리끼리한 것 같으니까. 벨라? 아니야, 벨라는 아니고. 누구야, 빨리 나와. 아, 왜 A랭크만 자꾸 나오지? 아, 왜 A랭크만 나오는 것이야. 아,
너 여기 벽지 네가 찢었니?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이렇게 만티코어를 잡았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 헤론 장난? 아, 나가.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에스크 한 번만 뜨면은 촬영 끝난다니까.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뭐야? 아, 닭먹게!
내게 덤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아, 얘는 뭐 평상시에는 안 나오더니 무슨 얘는 촬영할 때만 나오냐? 이거 촬영 욕심이 되게 많네 얘도. 야야야, 잡아 잡아.
너희들은 날 이길 수 없다.
그러면서 졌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지금부터 너희는 나의 손과 발이 되어야 한다.
와, 어떻게 닭먹기가 2차로 나오냐?
내게 덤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세상에.
너희들은 날 이길 수 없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야, 잠깐만, 그러면은 저기도 되나? 이제 5레벨 찍을 수 있지 않냐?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세 마리, 한 놈, 두식이.
안녕하십니까? 금치대 수해망령 닭먹기입니다.
아, 코인 부족!
자, 여러분, 코인이 부족할 때는요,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전으로 이렇게 빡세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전투군. 이렇게 60개만 모으면 되거든요. 거의 60개라 해야 되나? 아무튼. 벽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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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코인, 코인. 오케이, 코인 먹어주고, 코인 먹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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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이제 진짜 이거는 진짜 코인전으로 가야 돼, 이거는. 아, 30개가 부족한디. 여러분, 절대 제가 이렇게 전투를 못하는 건 아니고요. 예, 코인전이라서 그래요. 예, 절대. 야, 두 개는 별로 안 보이는 <clears throat> 저긴데? 깜짝이야. 생방송을 한번 해볼까? 아, 네. 다 모였네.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아, 왜 또 불러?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장먹기, 장먹기, 장먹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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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십니까? 금치대.
됐다.
아, 왜 또 불러?
오, 금요 한 개를 받았다. 우와, 정말 좋다. 하면서 이렇게 두 마리가 됐죠.
나 바빠서 스케줄 못 뺀다니까. 어?
자, 마지막으로 브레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딴. 뭐냐. 시랭크이면은 나 그냥 나간다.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또 랜더맨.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 C랭크군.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공략입니다.